안녕하세요, 마을햇님이에요. 오늘은 흑조를 테마로 해서 우아한 토트백을 만들어봤어요. 복슬복슬한 겨울 털실에 가죽 포인트랑 골드 핸들 포인트를 더해서 독특한 느낌으로 완성됐는데요. 어떻게 만들었는지 시작해 볼게요. 오늘 사용할 준비물들이에요. 체크 그물망이랑 쪼마테이프, 래빗실, 그리고 가방 손잡이에요. 여기에 추가로 똑딱자석, 장식용 파츠 정도가 필요해요. 망은 필요한 사이즈로 미리 잘라왔어요. 먼저 앞판부터 시작해볼게요. 쪼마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 오늘은 우측 하단부터 시작할게요. 끝칸에서 빼고 한 칸, 두 칸 올라가서 넣고 다음 칸에서 빼고 다시 한 칸, 두 칸 올라가서 넣어요. 테이프 끝을 사선으로 잘라주면 더 쉽게 넣고 뺄 수 있어요. 이렇게 두 칸 올라가서 넣고 다음 칸에서 빼고를 반복해주세요. 체크 그물망은 칸 사이즈가 작아서 기존 피브이씨 테이프들은 사용이 어렵고요. 쪼마테이프 매트 시리즈는 부드러운 인조가죽 재질이라서 딱 맞게 작업할 수 있어요. 마지막 칸까지 넣고 나면 이런 모양이 나오게 돼요. 그럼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테이프를 자르고 다음 줄을 시작하면 돼요. 다음 줄은 첫 번째 줄에서 한 칸씩 밀린 형태로 진행하면 돼요. 패턴은 동일하게 두 칸 올라가서 넣고 다음 칸에서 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줄로 넘어갈게요. 또 한 칸씩 밀어서 동일한 패턴으로 진행해주세요.
세 번째 줄까지 맞게 끝냈으면 사선으로 기울어지는 패턴이 보일 거예요. 이번엔 양쪽 꼬리들을 정리해 볼게요. 한쪽은 모든 꼬리가 망 위로 올라오게 정리하고 안쪽으로 접어서 마감할 거예요. 반대로 다른 쪽 꼬리는 모두 망 아래로 내려오게 정리해야 돼요. 한쪽은 위로, 한쪽은 아래로 정리했어요. 이 세 줄을 반복해서 망을 채우는 거예요. 세 줄을 한 번 더 반복해봤는데요. 사선으로 줄무늬가 쭉 이어지면 맞게 엮은 거예요. 그럼 망을 모두 채워올게요. 줄무늬가 예쁘게 나왔는지 확인하고요. 테이프 꼬리가 잘 정리됐는지 확인해주세요. 확인했으면 뒤로 돌려서 위쪽 테이프 먼저 마감해줄게요. 일회용 컵에 순간 접착제를 짜놓고 꼬지로 찍어서 사용할 거예요. 테이프 위에 접착제를 한 방울씩 찍어놓고 꼬리를 접어서 붙여주세요. 테이프 끝은 깔끔하게 바짝 잘라서 정리할게요. 모서리가 깔끔하게 정리됐어요. 반대쪽은 지금 정리하지 않고 임시로 고정만 해놓을게요. 밑판과 옆판을 연결할 차례예요. 테이프를 일 점 오 미터 정도 준비해주세요. 앞판 모서리와 밑판 모서리를 겹쳐서 가운데부터 연결할게요.
양쪽 테이프 길이를 비슷하게 남겨주세요. 테이프 두 개가 겹쳐지니까 뻑뻑해서 핀셋으로 밀어 넣었어요. 테이프를 살살 당겨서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주세요. 양쪽으로 계속 진행해서 밑판을 모두 연결해 볼게요. 밑판을 연결하고 나면 옆판을 이어서 연결할 수 있어요. 앞판이랑 옆판이랑 겹쳐 잡고 남은 테이프로 이어서 연결해 볼게요. 옆판, 밑판까지 모두 연결했어요. 그럼 밑판 가운데부터 시작해서 옆면으로 쭉 연결해 줄게요. 밑면은 한 칸씩 왔다 갔다 해서 튼튼하게 엮을 거예요. 밑판 끝에서 그대로 이어서 옆면으로 연결하면 돼요. 사이가 벌어지지 않게 테이프를 당겨서 고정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엮으면 돼요. 이제 남은 빈칸들은 이 줄이랑 똑같이 엮으면 돼요. 빈틈없이 망을 다 채웠어요. 다음은 테이프 꼬리들을 마감해 볼게요.
이렇게 가방 앞부분이 모두 완성됐어요. 그럼 뒷판으로 넘어가 볼게요. 털이 복슬복슬하게 달려있는 인조 토끼 털실이에요. 저번에 토깽이 가방 만들었던 실이랑 같은 실이에요. 이 실로 뒷판 전체를 채울 건데 토깽이 가방이랑 방법이 완전히 똑같아요. 오른쪽 위에 영상 카드 걸어 놓을게요. 검정색 실이 화면에 잘 안 보여서 토깽이 가방 참고하면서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칸에서는 한 줄 위로 올라가서 엮어주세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한 줄씩 올라가면서 끝까지 채우면 돼요. 그럼 이 실이 다 끝날 때까지 엮어볼게요. 십 센티미터 정도 남았을 때 마무리할게요. 망 사이사이로 통과시켜서 실을 숨길 건데 기존 진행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통과시켜야 실이 풀리지 않아요. 세 번 정도 통과시켜서 튼튼하게 마무리해주세요. 실 끝은 망 뒷면으로 빼서 앞에서 보이지 않도록 하고요. 뒷면에 남은 실은 지금 자르지 않고 브러싱까지 한 후에 자를게요.